안녕하세요. 디자이너 청하입니다. 오늘은 내 머리를 가지고 내 땋은 머리를 위로 올려서 머리띠를 만들어보는 내 머리로 하는 액세서리 스타일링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머리를 일단 이렇게 드라이가 조금 되어 있으시면 더 예쁘게 뭔가 이렇게 웨이브 치는 느낌으로 연출하실 수 있으니까 드라이나 아니면 파마기 그런 거는 조금 중요하게 생각하셔서 연출을 해주시고요. 머리를 따서 이렇게 올리는 스타일들 있잖아요. 그런 걸 연출할 때 여기 옆부분을 이용해서 이렇게 올리게 되면 좀 많이 이런 데가 이렇게 노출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노출이 좀 잘 안 돼 보일 수 있게 하는 스타일로 알려드릴게요. 머리를 나눠주실 때 이렇게 이 양이 또 많아지는 것도 별로 예쁘지 않기 때문에 여기 귀에서 5cm 정도의 느낌으로 윗부분을 이렇게 잡아줍니다. 여기 앞부분에 귀까지 연출되는 이 머리는 빼놓을 거예요. 빼놓고 이제 이 귀 끝에서부터 시작하는 여기에 머리를 가지고 머리를 올려주도록 할 텐데, 이렇게 보시면은 앞부분을 빼놓고 중간 부분을 이용해서 여기를 세 갈래 닦기로 따줍니다. 많은 스타일로 하면은 조금 더 약간 머리띠의 느낌이 좀 굵은 느낌이 나는 거고요. 지금 저처럼 좀 얇은 닦기로 하시면 그냥 포인트가 되는 스타일로 그냥 조금만 쓰시는, 이렇게 한쪽의 머리가 이렇게 따서 완성이 되셨고요. 그 다음에 이 반대쪽 머리도 마찬가지 귀에서 5cm 정도의 느낌으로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앞부분의 머리를 빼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 뒷부분에 있는 귀에서부터 이 귀 뒷부분에 있는 머리로 해서 올려주도록 할게요. 요거를 제가 인터넷상에서 많이 본 게 유튜브 그냥 이렇게 영상 같은 거 보다가 마리텔이나 아니면 요즘에 그 언니네 살롱에서 차홍 원장님이 이 스타일을 제 생각에 <laughs> 좋아하시는 것 같거든요. 차홍 원장님도 자주 하는 그런 스타일 우리 고객님들도 한번 해보세요. 네, 이렇게 양쪽 잔머리까지 빼는 걸로 완성이 되셨으면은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실핀으로 고정을 해주도록 할게요.
이렇게 온 그대로 고정을 해주시면은 좀 더 자연스럽거든요. 양쪽에서 하나씩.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면은 이 뒷머리 쪽이 이렇게 내려오기 때문에 앞쪽에 있는 요 머리도 그렇고 이 뒷머리에서 내려온 머리들이 조금 더 자연스럽게 고정을 시켜주니까 잔머리 같은 데나 이런 데를 신경 써서. 근데 처음에 잡는 위치만 잘 잡아주시면은 그렇게 많이 신경 쓰실 게 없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저는 끝머리가 밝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 끝쪽에 올라오면서 좀 밝은 머리들이 더 약간 포인트가 되는 머리띠 느낌으로 연출을 할 수 있는데요. 이렇게 포인트 스타일링으로 내 머리로 연출하는 머리띠 스타일 완성!